남북교류협력법규 유의사항 안내 핵심만 딱 쇼츠로. 오화 북한 주민의 전화를 받고 바로 만나면 될까 안 될까?
여보세요.
내래 김아무개요. 급히 의논할 일이 있어 전화했습니다. 어? 지금 중국입니까? 잘 됐습니다. 그럼 만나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지금 당장이요?
이렇게 중요한 일은 직접 얼굴을 맞대고 결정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지금 바로 보시죠.
좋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라우.
전화가 와서 받고 만나는 거니 사후 신고하면 되겠지?
아닙니다. 전화 수신은 사후신고 사유에 해당되지만 통화 이후 약속을 잡고 대면 접촉한 것은 사후신고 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북한 주민 접촉을 사전에 신고할 수 없는 부득이한 경우에만 사후 신고가 가능하며 이 경우에도 접촉한 후 칠 일 이내에 사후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남북교류협력법 시행령 제십육 조 접촉신고 법 제구 조의 이 제일 항 본문에 따라 미리 신고하려는 남한의 주민은 접촉 칠 일 전까지 북한 주민 접촉 신고서에 다음 각 호의 서류를 첨부하여 통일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일. 북한 주민 접촉 신고의 인적사항. 이. 그 밖에 통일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서류. 법 제구 조의 제일 항 단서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부득이한 사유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말한다. 일. 가족인 북한 주민과 화합 및 통신하거나 가족의 생사 확인을 위하여 북한 주민과 접촉한 경우. 이. 교역을 목적으로 긴급히 북한 주민과 접촉한 경우. 삼. 사전 계획 없이 전자우편 및 전자상거래 등 인터넷을 통하여 북한 주민과 접촉한 경우. 사. 편지의 접수 등 사전 신고가 불가능하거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사전에 신고의 수리를 받지 아니하고 북한 주민과 접촉한 경우. 오. 외국 여행 중에 우발적으로 북한 주민과 접촉한 경우. 제이 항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여 북한 주민과 접촉한 사람은 접촉 후 칠 일 이내에 통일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신고하여야 한다.
칠 일 이내.
알겠죠?